천구백사십 년 창씨개명 왜 했을까? 자발적 참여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하더라도 뿌리를 파고 들어가면 노예보다 더 지독한 덫이 놓여 있었으며 그 시대에 조선의 젊은 사람들은 전부 일본어를 사용하고 있어서 진짜 일본인들처럼 행동하다가 타국에서 죽어야 했고 중국과 동남아시아까지 흩어져서 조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게 된 원인이 된 것입니다. 창씨개명은 결코 조선인을 위한 배려가 아니었고 조선인들에게 알려진 것처럼 단순 노예 제도를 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일본이 시작한 전쟁을 유지하기 위하여 시행한 제도 중에 가장 영리한 속임수였습니다. 왜냐하면 차라리 조선인들이 노예로서 군대에 갔다면 죽어가면서 나는 조선인이라고 할 수 있었지만 조선인도 아니고 일본인도 아닌 상태에서 죽었을 사람들을 생각해 보셨나요? 창씨 개명을 한 뒤에 중국 관동과 그 외 일본이 중국에서 무엇을 했는지 살펴보고 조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일본인으로 죽었는지 살펴보세요. 창씨 개명은 단순하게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고 중국으로부터 권리를 보장한 것이 아니라 조선인 병사들이 일본인의 옷을 입고 전쟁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일본 유학을 갈 정도의 여유 있던 사람들은 장교로 나가는 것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천구백사십일 년 관동군으로 입대한 사람들과 그때부터 시작된 여성 참여자들이 창씨 개명을 하지 않았다면 전부 조선인들 동원된 것이지만 일본인으로 개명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모두 일본인 사망자가 되었고 자발적으로 일본 군대와 일본을 위해서 동원되었고 일본을 위하여 다치거나 죽은 것으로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창씨 개명은 일본이 총독까지 바꾸면서 시행했던 일이었을 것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이후 일본의 만주 주둔군 관동군이 차츰 증가하다가 천구백사십 년 삼십만이었고 창씨 개명을 시행한 다음에 천구백사십일 년에 칠십만 명으로 이 배 이상 급증했는데 그들이 어디서 모집되었을까요? 천구백사십 년 팔월까지 시행한 창씨 개명으로 조선인을 징집하고 모두 일본군으로 합병시킨 덕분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최하 오십만 명의 조선인이 일본군이 되었다가 식민지 실패 후 서양 세력에 의해서 해체되었으며 북한과 남한의 군대로 형성되는 과정을 거쳤을 것입니다. 조선인들의 아픈 역사를 잘못된 반일 감정에 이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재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 많은 한국의 현재를 돌아보세요. 그 얼마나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지? 그때 그 당시 조선인들도 살기 위해서 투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외세에 의해서 끌려갔던 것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이고 누구라도 역사를 논단하려면 적어도 보다 더 깊숙이 왜 그래야만 하는지를 알아보라는 것입니다.